사람들은 왜 땅을 사고 싶어 하는가? 얼마 전 말 그대로 대박을 터트리며 막을 내린 재벌집 막내 아들이라는 드라마. 시청률 20%를 넘는 이 대박을 터트리며 많은 사람들에게 이 잠시나마 일상을 탈출해 볼 수 있는 달콤함을 선물해줬다. 2020년대의 기억을 갖고 1980년대 40년 전으로 돌아간다는 것이다. 가난한 집안에서 자랐던 주연 송중기는 이 재벌집 막내 아들로 다시 태어나게 된다. 이 어린아이로 돌아간 송중기는 이 재벌기업의 회장이자 본인의 친할아버지에게 분당 땅 5만 평을 문제를 맞춘 대가로 선물로 받게 된다. 그로부터 10년이라는 세월이 지나고 그 땅은 천당 밑에 분당이라는 성공과 함께 260억이라는 20살 청년의 종잣돈이 되어 돌아온다. 미래를 알고 있으니 그의 투자는 하는 대로 성공하게 되고 한 기업을 살 수 있을 정도의 실력과 재력을 갖추게 된다. 우리 누구나가 다 꿈꿔보는 삶이 아닌가. 돈 걱정 없이 사는 것을 뛰어넘어 한 시대를 주름잡는 큰 일을 해보는 것. 과거로 돌아간다면, 내가 재벌집에 태어났다면, 로또 몇백억의 당첨자가 그게 바로 나였다면 어땠을까? 우리는 의미 없지만 이런 상상을 자주 하고는 한다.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은 지금의 기억을 갖고 10년 전, 20년 전, 30년 전으로 돌아갈 수 있다면 어떤 땅을 사겠는가? 어디에 투자하겠는가? 그리고 어떤 삶을 다시 살아보고 싶은가? 1980년 결혼하신 우리 부모님은 제주도로 신혼여행을 가셨고, 그때 제주시 시내의 인근의 평범한 땅의 한 평은 500원이었다고 한다. 단돈 500원. 하지만 지금 제주시의 평범한 땅도 평당 500만 원 이상 하는 곳이 많다. 물론 40년의 세월이 필요했지만 1만 배 이상 땅값은 상승했다. 40년 전 제주도만 그랬겠는가? 강남, 강북, 부산, 전국 8도 어디든 도시가 있고 인구가 유입되고 호재가 있는 곳이라면 껌값이었던 땅은 금값보다 비싸졌다. 40년 전이 아니라 20년 전으로 돌아가 보자.
지금은 최고의 개발 지역이 된 용산. 20년 전에는 어떠했는지 많은 분들이 기억을 하고 계실 것이다. 많은 빈민촌이 있었고, 그리고 용산역 앞에는 포장마차와 사창가가 있었다. 그리고 20년 전 판교, 광교, 일산, 파주, 의정부, 하남, 미사, 이 부산의 해운대와 광안리, 광주광역시의 상무지구, 수완지구, 첨단지구, 인천의 송도, 영종도, 청라, 전주 혁신도시를 포함해 전국 10곳의 혁신도시, 동탄과 평택, 아산 탕정, 그리고 제주도까지. 어느 지역이던 20년 전의 땅값은 쌌다. 지금 이 기억을 갖고 20년 전으로 돌아간다면 아마 지금까지 말한 지역의 땅을 무조건 살 것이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런 기적은 절대 일어나지 않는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이 다가올 미래, 10년 후, 20년 후, 30년 후에 지금 2022년을 회상하며 그때 살 걸, 투자할 걸, 가서 보기라도 할 걸, 껄껄껄 후회하는 것이 아니라 10년 후, 20년 후, 30년 후 이 2022년을 회상하며 그때 사길 잘했다. 그때 가서 보길 잘했다. 이 풍요로운 환경 속에서 여유 있게 과거를 회상하는 것이 앞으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아니겠는가. 모든 개발 지역은 민간이 돈이 된다고 몰려들어 개발하는 것이 아니다. 정부가 먼저 그림을 그리고 토목공사와 전기, 상하수도, 학교, 경찰서, 소방서, 쓰레기 처리장 등 인간의 삶에 기본적으로 필요한 이 도시가 형성될 수 있는 기본 조건을 정부가 만들어준다. 그 이후 판을 깔아준 정부의 땅을 보고 민간 기업들과 민간인들이 들어가 개발을 시킨다. 쉽게 이야기하면 정부가 어디를 개발한다는 답안지는 항상 우리 곁에 너무도 친절하게 나와 있다는 것이다. TV에서도 나오고 신문에서도 나오고 조금만 관심을 가지면 대한민국 전 국토를 어떻게 개발할지에 대한 상세한 답안지도 누구나 볼 수 있게 국토교통부 홈페이지에 공개가 되어 있다.
하지만 인간은 부정적인 생각을 우선시하기에 TV에서 나오고 신문에서 나온다고 해도 믿지 않는다. 의심한다. 안 될 거라, 개발해봐야 누가 갈 거냐는 비난과 비판을 우선시한다. 그러다 진짜 개발이 되고 인구가 유입이 되고 기업이 들어와 도시가 형성되면 또 다시 후회한다. 그리고 새로운 도시가 개발된다는 뉴스를 TV와 신문에서 봐도 또다시 안 된다고 비난과 비판을 한다. 그러다 또다시 도시가 형성된다. 계속해서 이런 패턴을 반복하게 되고 그 길고 길게 보이던 삶은 어느덧 50살, 60살, 70살이 되고 그때 할 걸, 가서 보기라도 할 걸, 껄껄껄 하며 인생이 마무리되게 된다. 언제까지 그러한 삶을 반복할 것인가? 과거로 돌아가려고 발버둥 쳐봐야 절대 갈 수 없다. 그렇다면 현재와 미래를 생각하며 나와 내 가족의 풍요한 여유 있는 삶을 위해 지금이라도 무엇인가를 해야 하지 않겠는가? 나는 새만금의 가능성을 보고 3년 전 새만금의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부안으로 왔다. 그리고 이곳에 올인했다. 지루하다. 지나고 보면 하나씩 공사가 끝나고 변화한 게 보이지만 지나는 그 시간 안에 있을 때는 답답하다. 하지만 이제 끝이 보여간다. 건물이 올라가고 사람들이 몰려올 그 시기가 가까이 왔음을 느낀다. 우리 부모님이 놓친 기회, 그리고 수많은 친인척들이 껄껄껄 하며 과거를 회상하는 무용담들 수도 없이 들었다. 하지만 난 미래에 껄껄껄하지 않을 것이고 나에게 온 기회를 놓치지 않을 것이다. 이곳 새만금에서 그 기회를 잡아 10년 후, 20년 후 풍요로운 삶을 살며 여유 있게 인생을 즐기고 싶다. 이 부안보안관 채널엔 새만금에 대한 많은 영상들이 있다. 저 젊은 청년이 왜 저렇게 새만금을 이야기하는지, 그리고 어떤 가능성을 봐서 저 청년은 지금 저곳에 가 있는지 조금이라도 궁금증이 생기신다면 더 많은 영상을 시청하며 직접 두 눈으로 이 새만금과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부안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부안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안보안관이었습니다.